네.
혹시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아, 근데 전 강아지보다 고양이파라.
네, 저는 강아지보다 키대님을 좋아해요.
그럼요.
어.
전 고양이가 더 좋아요.
고양이 같은 저는요. 야옹.
남성분이 너무 세요, 저.
그니까요. 너무 강적이에요.
<laughs> 강적이.
얘가 사람을 잘못 데려오신 것 같아요.
<laughs>
남성분이 너무 센데.
아, 강적이야.
<laughs>
강하다. 강한 남자잖아.
걸요.
강한 남자라니요. 근데 키대님을 위해서면은 약한 남자가 되어줄 수 있어요. 왜 반응을 안 하시지?
아, 근데 전 약한 남자는 좀 별로라.
그럼 이제 강한 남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키대님이 원하신다면.
남자분이 너무 세요.
<laughs> 아니, 아, 드라마 찍고 있어.
<laughs>
짜증나.
아, 목소리가 너무 사기인 것 같습니다.
아, 목소리가 사기인가요? 목소리에 약간 빅맥을 넣어볼게요.
네?
<laughs>
아니, 아닌가?
어? 키대님 안녕하세요. 키대짱 아이스테루.
아, 너무 무너지는데.
요즘에 제가 성우를 이제 준비하면서 이제 로맨스를 많이 봤거든요. 로맨스의 주인공이 또 이제 우리 키대님이랑 많이 닮으셨기 때문에 너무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반응이 왜 이거밖에 없죠?
아현님, 그럼 저랑 로맨스를 해보시지 않으실래요?
네. 전 지금 하고 있는 게 로맨스라고 생각해요.
더욱더 로맨스에 가까워지면은 어떨까 싶은데.
아, 더욱더요? 그러면 좀 많이 힘들어질 텐데.
아유, 진짜, 아유. <laughs> 그 누구도 말을 못해.
아니.
아, 말을 할 수가 없어.
네? 저는 키대님이 저에게 공격을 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셔요.
공격을 못하겠어요.
저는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시더라고.
<laughs>
나는 이런 로맨스를 꿈꾸지 않았어.
어떻게 해야 돼?
로맨스를 원하지 않았다고. 난 개그으로 원했어요. <laughs>
개그로 갈까요? 키대님 괜찮아요?
네.
많이 놀랐죠?
<laughs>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떡해. 이제부터 시작인데.
제가 방패인 거죠?
네.
<laughs> 아, 못 막으시잖아요. 근데 방패인데 <laughs> 이미 깨
방패가 뚫렸는데 이미 뚫려.
그
부셔졌어요.
그냥 이거 그거 아니야? 최약체와 최강체?
최약체라뇨. 저는 키대님을 위해서라면 언제든지 최약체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전 최약체 남자인 것보다 전 그냥 평범한 남자가 좋습니다.
좋아요? 저도 좋아요.
좋네요.
그쵸?
<laughs> 아, 진짜 잠깐만.
기다려요.
나 마이크 좀 끌게. <laughs>
네가 가면 어떡해?
예?
아, 재밌잖아. 이것만으로 재밌는데.
아이, 이제 우리들이 머리 좀 맞대보자.
그래.
그래서 이
우리 아이크 총합 20으로 뇌를 맞춰보자.
아이고.
그냥 내가 100 이고 너가 마이너스지.
10, 10이라고 생각 안 하는구나.
저 사람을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로판밖에 안 봐서.
또 이제 제가 이제 로판 물 많이 맡았거든요.
난 사,
할 때마다 북극대공을 많이 했어요.
<laughs>
북부대공, 북부대공.
아.
제가 대본 하나 읽어드릴까요?
어, 네.
일단 이걸로. 아, 그리고 영희가 도착하면 가장 따뜻한 방을 내어주고 내게 알리게. 햇빛이 잘 드는 방이 하나쯤은 있겠지?
어, 말을 안 한다.
네, 키대님은 이미 햇빛만큼 예쁘시기 때문에 제가 키대님만의 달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달은 너무 춥잖아. <laughs>
그 추움을 키대님의 따뜻함으로.
아하, 그런 이유구나.
녹여드리면 될까요?
그죠.
몰라.
그러면은 요즘에 제가 연습 중인 미성으로 해드릴까요?
미성이요?
네.
이성이든 중저음이든 언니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가워요. 제가 이제 미성으로 한번 대화를 해볼게요. 미성이면은 살짝 연하남이기 때문에 키대 누나라고 부를게요. 누나, 요즘 뭐해요?
안 요즘 뭐 바쁘게 살죠.
요즘 좋아하시는 거 있나요?
저기요, 대사하세요.
저요?
왜 말을 안 하세요?
아니
<laughs> 아니, 지금 대사를 거의 4통을 보냈는데 아무 말도 안 하시면 제가 뭐가 돼요?
아니
전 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아니, 누가 봐도 기대라고 써져 있는데 잘만 보냈구만.
<laughs>
저는 이제 대본을 받은 적이 없거든요. 대본을 안 주더라고요.
네.
혹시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아, 근데 전 강아지보다 고양이파라.
네, 저는 강아지보다 키대님을 좋아해요.
그럼요.
어,
전 고양이가 더 좋아요.
고양이 같은 저는요. 야옹.
키워달란 소리시죠?
우리 키대님의 따뜻한 마음으로 품어주시죠.
저희 집에서 추루 먹고 갈래요?
아, 좋네요. 저는 키대님이 주시는 거면 뭐든 맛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추팝추스 드시죠. 안 됐고.
그거 간접 키스 아닌가요?
<laughs>
새 겁니다.
아, 네, 저는 키대님 거 뺏어 먹을게요.
그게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이 언니가 디코를 안 봐요. 이 악물고 무시하잖아.
이거 뭐 오늘 사심 채우는 콘텐츠인가요?
아니야, 무시하지 않았어.
언니, 내가 했던 대사 그대로 읽어줄까? Oh shit, 저 귀엽죠? 뿌잉.
안 돼, 말할 타이밍이 안 됐어.
아, 해줘봐요.
네?
해줘봐요. 지금 해줘봐요.
해달라고요? 저 귀엽죠? 뿌잉?
제가 더 귀여운데요? 뿌잉.
아, 아니 너무 귀엽다. 어떡하지? 제가 확 납치해버려도 될까요?
그럼요. 키대님의 마음속으로.
지하 감옥에 납치해서 팔아버리게.
아, 저를 판다고요? 아, 이런. 네.
우는 것도 보고 싶다. 울어주실래요?
물어드릴까요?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노래 부르거나 아니면 게임합니다.
노래. 그럼 제가 노래 한 소절 불러도 될까요?
노래도 좋은데 저는 독서하는 남자가 더 좋아요.
아, 독서요? 제가 또 성우 준비하면서 이 대본을 엄청 많이 읽어봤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독서 주로 뭐 읽으세요?
저는 그 나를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100명의 그녀들 보는데 재밌더라고요.
아, 그거 재밌나요? 아, 나도 한번 나중에 읽어봐야겠다. 무슨 내용이에요?
무슨 내용이죠, 미래님?
<laughs> 저요? 저도 안 봐서 몰라요.
저 제가 합니다.
<laughs> 아는 제목 중에 제일 오타쿠스러워서 넣었는데 너무 <laughs> 너무 잘 봤잖아.
왜 하시는 거죠?
<laughs>
아연님, 그럼 제가 잘 때도 책 읽어주실 건가요?
아, 당연하죠. 제가 잘 때는 이런 목소리가 아니라 이렇게도 해드릴 수 있어요.
라디오네요, 그냥.
그죠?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저는 키대님을 만나서 정말 좋은 하루를 지낸 것 같네요.
하지만 전 아연님이 무슨 목소리든 다 좋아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목소리도 좋아하실 수 있나요? 키대짱 안녕하다능 반갑다능 훅훅 반갑다능 키대짱 너무 가와이하다능
<laughs> 뭐.
어따시의 와이프가 될 수 있겠냐는.
그런 목소리인가요? 무슨 목소리든 이현님은 이현님인 거에 변하지 않으니까요.
그 이현은 어떤 놈이죠?
아, 잠시만.
언놈이야.
아, 잠시만.
언놈이랑 나랑 헷갈린 거야.
아, 제가 지금 안경을 안 쓰고 있어가지고.
안경 쓴 키대님도 뭔가 보고 싶네요.
아, 근데 제가 안경을 쓰면 못생겨서.
그런 모습까지 아이시대로 해주셨습니다.
그럼 아현님은 안경을 쓰시나요?
네, 저는 안경을 씁니다.
너드남 스타일에
호리미야에 나오는 남주 마냥 나긋나긋하고 천천히 잠들다니요.
잠들 것 같네요.
잠든 키대님의 모습도 너무 예뻐서 제가 재워주고 싶네요. 재워드릴까요?
근데 저 잠드는데 오래 걸려서
괜찮아요. 제가 3초 컷 가능합니다.
막 명치를 때려서 하시는 건 아니죠?
아, 명치 말고 뒷목을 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목뼈가 약해서 목 뒤를 잘못 치면은 전 아연님을 더 이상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건 좀 안 될 것 같네요.
괜찮아요. 제가 키대님을 항상 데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내 거야. 나 말고는 아무도 건들 수 없어.
그 대신 제가 재워드릴게요. 근데 시체를 들고 다니기에는 제가 무거워서.
뭐야, 왜 안 받아줘요? 아, 시체라뇨. 키대님의 껍데기를 들고 다닐 겁니다.
그런 껍데기라도 제가 좋으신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죠.
근데 껍데기 갖고 다니시면 나중에 부패할 텐데.
그러지 않기 위해 이제 캡틴 아메리카 마냥 얼음 속에 넣어둘게요.
그럼 전 냉동인간이 되는 건가요?
그죠? 영원히 저와 같이 사는 거죠.
아, 근데 제가 추위를 많이 타서.
제가 곁에서 따뜻하게 데워드릴게요.
저 이마가
왜?
왜, 왜?
너무 뜨거워요.
괜찮니? 너네 둘?
아 몰라. 어른들의 연애란. <laughs>
마지막 연애가 초등학생인 사람은 이런 거 몰라요.
연애 안 해봤는데 어떡하지? <laughs> 야가 로판에선 이런 대사가 없었는데 어떡해.
어?
아니, 저 이거 원래 대본 읽는 거 방송용, 상업용은 한 글자당 200원인데 제가 무료로 해주고 있잖아요.
아씨 돈을 뿌려야 하나 여기.
<laughs>
<laughs>
네?
야, 돈 주고 여기 파는 거야.
일단은 긴급해요 리아가. 둘 다 너무 잘해.
나 계속 보내고 있는데?
둘 다가 아니라 한 명만 잘하는 것 같아.
한 명은 그냥 계속 그냥 투명
언니는 너무 행복해 보여 지금. <laughs> 언니가 너무 행복해 보여서 뭐라 못하겠어. <laughs>
아, 지금 남성분 할 게 없어.
내가 아무리 개 같은 걸 보내도 너무 잘 받잖아. 진짜 잉 아살람 말라이쿰 보내려다가 참았는데.
에이, 아슬라말라이쿰.
귀여우시네요.
저보다 키대님이 더 귀여워요.
앰뷸런스! 앰뷸런스!
그 KO 당하신 것 같은데.
앰뷸런스! 불러!
<laughs>
야 CPR 해 빨리. 119 부를 테니까 CPR 하라고. 이렇게 달달한 내용이 아니었었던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예상이랑 너무 벗어났잖아.
그래서 그거 해볼래? 전체제 해갖고 우리가 아바타 되고.
야 우리가 아바타를 한번 해보자. 로맨스 1도 없는 아바타 소개팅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목 아프시다 할까 우리가 해야지. 야 덤벼 씨발.
음.